야, 이게 해야지. 공기가 달라, 공기가.
야, 다 같이 여행이나 왔는데 사진 한번 찍자.
아, 뭔 남자끼리 사진이야.
야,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.
이쪽으로 오실게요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
어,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? 선생님, 저 핸드폰 좀 찾고 올게요. 아, 어디 갔지?
히터가 5이네.
こっちの手打ちじゃなかったっけ？
酔わないように気をつけて。
삐. 삐.
오, Korean. I am a man.
너무 낫지?
어이, Korean.
I'm sorry. I'm sorry. I'm sorry.
I'm sorry. I'm sorry.
어? 내 지갑. 야, 내 지갑! 뭐야? 야! 뭐야? 야! 오! 오! 으아! 어! 홈이었구나.
해외여행을 갈 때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.
첫 번째, 핸드폰, 지갑 등의 귀중품이나 기타 소지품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잘 챙기세요.
두 번째, 혼자 여행 중이 아니라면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
세 번째, 여행 가는 나라의 문화나 자연재해 등 주의할 점을 미리 살펴보아요.
즐거운
해외여행을 위한 안전수칙
꼭 지켜주세요.